안녕하세요, 고릴라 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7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진열대 두 개가 와서 설치했는데 휑하죠? 오늘 설치하고 제가 거래처 담당자분들한테 사진 다 보냈어요. 이쁜 거 뭐든 보내주시면 여기 무료로 진열해서 홍보할 수 있다고. 보내자마자 이거 이거 보낸다고 막 사진 주셨거든요. 다음 주에는 무조건 여기 꽉 채울 겁니다. 지금 밖에 비바람 장난 아니에요. 창고 쪽에서는 바람이 하도 세게 불어갖고 캡스 경보기가 계속 울리고 있거든요. 그 소리가 마이크에 입력될지 모르겠는데 무슨 이상한 소리 나도 그냥 개의치 말아주세요. 오늘 첫 번째 제품은 이 텐트입니다. 이거 누가 봐도 팝업 텐트죠. 팝업 텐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 있을까요? 던져서 1초 만에 피는 텐트입니다. 사실 이거 지프 텐트와 노르딕 크로스 제품 만드는 HKD 코리아에서 지원해 주신 지가 한참 됐어요. 계속 막 제품 막 이것저것 믹스해서 소개시켜 드리느라고 타임을 놓쳤었거든요. 그리고 몇 해 전 보여드렸던 텐트는 요 팝업 텐트 요거 팝2라고 작은 거예요. 이 제품은 노르딕 크로스의 팝3 3m짜리 팝업 텐트입니다. 길이가 무려 3m고 폭이 1m 90이에요. 이렇게 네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계속 비가 와서 밖에서 설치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자, 노르딕 크로스답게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바닥이 우리 바스락바스락거리는 PE 재질이 아니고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150데니아 원단이에요. 아주 저렴해 보이는 팝업 텐트 바닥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전용 그라운드 시트가 들어있습니다. 거의 웬만한 팝업 텐트들 전용 그라운드 시트 없어요. 다 별매하거든요. 여기 뒷면 지퍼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에 보시다시피 캐노피가 이중이에요. 게다가 캐노피 폴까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완벽하죠? 풀세트죠? 와, 비바람 장난 아니네. 지금 경보기 또 울리고 있어요. 창고에서 캡스 경보음이 울리는데요. CCTV 영상을 보면 아무도 없어요. 비바람 이렇게 치는데 확인하러 가요 말아요? 무서워서 못 갑니다. 아무튼 빨리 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친절하게 모든 풀세트가 들어있는 3m짜리 팝업 텐트고요. 팝업 텐트는 기본 방수밖에 안 돼요. 비가 많이 오면 주무실 수 없습니다. 아무튼 장마가 곧 끝나가니까 요 큰 팝업 텐트 들고 뭐 계곡이나 뭐 캠핑장 가셔도 되고 수영장 가셔도 되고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당첨되신 한 분한테 노르딕크로스의 팝3 텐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상품은 바로 이 체어입니다. 이거 척하면 다들 아시죠? 경량 체어예요. 그것도 경량 롱 체어예요. 이 체어 설치하고 이러는 거 오늘은 제가 자세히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실 거라 믿고 특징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체어는 경량 체어인데도 불구하고 내하중이 무려 120kg예요.
그래서 100kg인 제가 막 앉아 있어도 됩니다. 이렇게. 게다가 제가 183이거든요. 누워서 편하게 여기 베개가 있죠. 이렇게 쉴 수 있어요. 왜 내하중이 120kg나 나가냐면요, 원단이 900데니아예요. 우리 대개 제품들 막 뭐 150데니아, 600데니아 다 이제 아시죠? 뭔지 설명 안 드릴게요. 암튼 좋은 겁니다, 원단이. 그리고 프레임이 두랄루민이에요. 고강도 두랄루민. 그래서 내하중 120kg 나오는 거고, 요게 참 독특해요. 여기 베개가 있죠? 이 베개가 뭐냐면요, 찍찍이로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해요. 근데 이 안에 지퍼 열면 자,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자, 경량 체어니까 뚝뚝 많이 접어서 넣으면 딱 요만해요, 케이스. 그래서 의자를 설치하고 이 케이스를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 뒤에다 넣으면 이게 베개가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아이디어. 이 체어 이름이 제드 와일드 릴렉스 파티오 체어인데, 왜 와일드냐면요, 경량 체어들이 되게 여기 앉는 폭이 좀 좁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덩치 큰 제가 앉아도 그렇게 좁게 느껴지지 않아요. 자, 백패킹을 하시는 분 중에 뚱뚱한 분 많지 않지만 혹시 뚱뚱한 분, 그리고 차가 작아서 미니멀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체어죠. 이거 원단이며 프레임이며 뭐 제드 브랜드 달고 그렇게 저렴한 체어 아니거든요. 이거 무려 2개입니다. 아, 이것도 색깔 보여드려야지 참. 자, 이쁜 와인 컬러고요. 두 분 추첨해서 블랙 하나, 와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제드 코리아에서 제품 많이 보내주셨어요, 오늘. 이 제품은 제드의 트라이탄 오블 tableware 4예요. 제드의 이 트라이탄 재질로 된 식기들 많이 나가는지 아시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 꺼내 보내드릴게요. 제드 가방이 있고요. 이 재질이 좋아요. 이렇게 그릇 8개, 접시 8개에서 총 16개 식기 세트인데요. 재질이 트라이탄입니다. 우리 왜 친환경 제품들 보면은 환경 호르몬 BPA 안 나온다 막 이런 것이 써 있잖아요. 그 환경 호르몬 BPA가 나오지 않는 재질이 이 트라이탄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주로 아이들 젖병 만드는 데 쓰죠, 이 트라이탄. 그리고 충격이 강해서 잘 깨지지도 않아요. 기스도 안 나요, 잘. 그래서 설거지하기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열에 강해요. 백독씨는 까딱 없고요. 심지어 이건 전자레인지 돌릴 수도 있어요. 친환경, 건강 이런 거 생각해서 특별히 국내산 트라이탄으로 만든 것들이고요. 무려 16개 세트. 큰 그릇 4개, 작은 그릇 4개. 자, 큰 접시 4개, 작은 접시 4개. 자, 비바람 소리 들리나요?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총 16가지로 돼 있고요. 이거 트라이탄이 비싸요. 게다가 국내산 트라이탄. 그리고 무려 16개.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무려 2세트 주셨습니다. 써보시고 설거지 해보시면 아, 이게 왜 좋구나 라고 아시게 될 거예요. 두 분 추첨해서 한 세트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비가 너무 심하게 오는데요. 비만 오면 걱정이에요. 부산도 비 오나요? 저번에 우리 부산점 침수돼가지고 진짜 속상했거든요. 자, 꼭 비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 암튼 이거 좋은 거 트라이탄 식기 세트 2개 두 분 추첨해 드릴 거고요. 이번에도 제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드의 wooden cutlery 세트예요. 열면 고급스러운 메쉬 파우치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대나무로 만들어진 수저통이 있습니다. 이 열면 자, 이렇게 대나무 젓가락 4벌, 고급 나무 손잡이로 된 수저, 뭐 포크 등에서 이 세트가 어떻게 되냐면요, 성인 4인용, 어린이 2인용 이렇게 6인 세트가 들어있어요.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닌가요? 6인 가족이 흔한가요? 참고로 저는 5인 가족이고, 원주 점장님이 6인 가족입니다. 무려 딸 넷. 원주 점장님 쓰시면 되겠네요. 너무 많으면 집에다 몇 개 놓고 다니셔도 되고요. 뭐 혹시 모자랄까봐 친절하게 이렇게 많이 넣어서 주셨네요. 그리고 수저통이 이렇게 상하가 나눠져 있거든요. 서로 어떻게 붙냐면요, 여기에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맡아서 딱 붙는 거예요. 아, 신기하죠? 자석. 누가 봐도 이거 가격이 저렴하진 않겠죠? 6인 세트에 고급스러운 대나무 수저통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이전에 들어와서 인기 폭발로 완판됐던 닥터캠프의 인디언 행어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프레임도 굵어지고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요즘에 여기저기서 요 행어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자, 요 다리 잘 보고 사세요. 요 닥터캠프 대표님이 저렴한 거 있다고 샘플을 갖다 보여주셨는데 다리가 너무 얇더라고요. 그래서 프레임 두꺼운 걸로 새로 만들어서 온 거고요. 자, 설치는 그때 보여드렸죠. 한 몸이라는 거 이렇게 그냥 가만히 펴서 끼우면서 구멍에 넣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쭉쭉. 자, 다 보이시죠? M 사이즈고요. 곧 라지 사이즈도 들어오고요. 이 다리를 잘 보셔야 돼요. 이 다리. 천둥치고 난리도 아닙니다. 아무튼 이 다리가 얇은데 가격도 안 싸요. 그러나 이 닥터캠프 제품은 이 프레임 다 두껍고 좋게 만들었는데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고릴라캠핑 전 매장에 설치돼 있으니까 구경 가서 가격 물어봐 주시고요. 요거 오랜만에 업그레이드해서 나왔는데 요것만 드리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닥터캠프에 가죽 행어고리가 있어요. 요거는 이전부터 판매하고 있었거든요. 요거 컬러 틀린 거 이렇게 4개씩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똑딱이로 딱 떼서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고요. 이거 쭉 걸어놓으면 너무 이쁘겠죠? 인디언 행어도 그렇고 이 가죽 행어 고리도 그렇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가격 아닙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이거 한 분 추첨해서 이 행어랑 가죽 고리 4개 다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거는 그냥 다 뜯어버렸으니까 뜯은 채로 보내드릴게요. 가성비 끝내주는 닥터캠프, 아, 진짜 박수로 보냅니다. 이 고급스러운 면 파우치에 담겨있는 건 뭘까요? 이 제품은 닥터캠프의 신제품 원목 바람막이입니다. 한마디로 나무로 된 바람막이인데요. 여기 옆부분을 이렇게, 자, 이렇게 조여서, 자, 이렇게 튼튼한 바람막이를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 이거 뭐 높이도 높아서 뭐 화롯대나 강연 버너용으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로지 바람막이 역할만을 하게 만든 건 아닌 게 여기 닥터캠프 폴딩 박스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닥터캠프 폴딩 박스 아시죠? 이 바람막이를 이렇게 얹어서 상판으로 쓸 수 있어요. 움직이지도 않아요. 자, 사진에 보시듯이 막 올려놓고 그냥 테이블로 쓰시면 되겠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또 이 바람막이가 너무 싼 거예요. 보통 흔히 구매하시는 이 상판보다 싸거든요, 이게. 그리고 넓이가 마음대로 조정되기 때문에 모든 폴딩 박스, 그냥 플라스틱 박스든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버너 바람막이로 쓰다가 올려서 테이블로 쓰고, 보통 이 원목 바람막이 다른 데서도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가성비의 왕 닥터캠프입니다. 이거 가격 듣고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품질이 안 좋아서 싼 게 아닙니다. 자, 직접 가서 보시고 한번 만져보세요. 끝내줍니다. 이렇게 바람막이 쓸 수 있고, 자, 폴딩 박스 상판으로 쓸 수 있는 닥터캠프의 신제품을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케이스도 진짜 이쁘고 고급스러워요. 이 제품도 닥터캠프의 신제품이거든요. 들어온 지 며칠 안 되는데 아마 매장마다 재고가 조금밖에 없을 거예요. 엽기적으로 팔렸습니다. 왜 이렇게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닥터캠프의 커플 필로우예요. 그냥 메모리 폼으로 만든 베개거든요. 이거 진짜 이렇게 베고 누워보시면 너무 편해요. 그냥 의자 같은데 이렇게 놓고 목베개로 쓰셔도 되고요. 촉감이 되게 좋고, 여기 지퍼를 열어서 혹시라도 더러워지면 베개니 빨래하실 수 있고요. 자, 친절하게 색깔 구분해 놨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냥 이렇게 좀 접어서 작게 패킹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암수를 엇갈리게 해놓고 패킹하니까 두 개인데 크게 크지가 않아요. 자, 캠핑하실 때 자충 베개에서 잘 못 주무시는 분 있죠. 그런 분들은 꼭 닥터캠프의 커플 필로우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첨되신 한 분께 요 커플 필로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카즈미의 아이디어가 번뜩거리는 다이너 쿠킹 박스예요. 그냥 이렇게 펼쳐서 요 판 하나만 이렇게 그대로 넣으면, 자, 이렇게 딱딱한 쿠킹 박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이렇게 양방향 꽃갈 모자가 들어있어요. 자, 이게 완성품입니다. 엄청 귀엽죠? 뭐냐면요, 되게 양념통을 가지고 다니시는데 간혹 양념이 떨어진지 모르고 보충 안 해서 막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캠퍼분들은 양념을 통째로 갖고 다녀요. 뭐 식용유 큰 거, 소금 한 통, 설탕 한 통 막 이렇게 넣고 다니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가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을 할 때는 요 모자를 벗겨서, 자, 이렇게 그냥 통째로 다 넣어놓고 그냥 바로바로 쓰면서 사용하는 거고요. 가져갈 때는 자, 뚜껑만 덮어서 이렇게 가져가시고, 이게 딱딱하니까 양념들 다 보호할 수 있고 모두 다 방수예요. 뭐 간혹 식용유 같은 거, 참기름 같은 거 묻으면 뭐 잘 닦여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옆에 보시면 뭐 커피나 뭐 계량스푼 같은 거 넣을 수 있겠네요. 이런 메쉬 포켓들이 있고, 앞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암튼 아이디어입니다. 이거 캠핑용품 중에 최초예요. 이런 거 없어서 식용유 같은 거 큰 거 넣고 다니시다가 가방에 흘려서 막 다 닦고 막 그런 적 있으시죠? 자, 당첨되신 한 분한테 귀여운 카즈미의 다이너 쿠킹 박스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상품은 바로 이 테이블 랜턴 스탠드입니다. 이렇게 테이블 옆에 찝어서 쓰는 랜턴 스탠드 많이 아시죠? 자, 이렇게 돌리면 빠지거든요. 요렇게 테이블 두께에 상관없이 다 요거 돌려서 끼우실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마렉스 말씀드렸죠? 모든 걸 다 자체 금형 자체 부속품만 사용하신다고. 이거 보세요. 요 마렉스 이렇게 뚫려 있죠? 이거 굉장히 비싸거든요. 굳이 그냥 글씨 인쇄하셔도 되는데 이거를 그냥 다 뚫어버렸네요. 진짜 대단하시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구멍에 꼽아서 요걸로 조여주면 고정되는 거고요. 이거는 자, 3단 분리가 돼요. 이렇게 겨우 요만해요. 메쉬 파우치 들어있는데 파우치가 어디 갔지? 아무튼 있습니다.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테이블 다 맞을 거예요, 이게. 특히 마렉스 테이블이랑 쓰시면 더 좋겠죠. 마렉스 테이블 좋긴 좋은데 진짜 재고가 없어요. 좀 재고 좀 많이 좀 만들어주세요. 사실 마렉스뿐만 아니고 본사에 전화해서 왜 이렇게 고릴라캠핑 재고가 없냐고 항의하시는 분들 많은데 재고가 없는 게 아니고 너무 많이 사가셔서 그런 거예요. 그런 항의조차도 기분이 좋긴 하지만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갑자기 캠핑 붐이 일어갖고 이렇게 될 줄 저희도 몰랐습니다. 암튼 당첨되신 한 분한테 고급스러운 마렉스 테이블 랜턴 스탠드 하나 보내드리고요. 마지막 베스트 댓글상. 원래 이런 댓글상에 삼행시, 오행시 이런 거 하면 당첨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요번에 뽑힌 분은 재밌었어요. 좀 피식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정했고요. 자, 이번 베스트 댓글상은 바로 이 보조 테이블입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보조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접히는 거예요. 자, 케이스도 없어요. 뭐 굳이 캠핑용이라고 하면 캠핑용도 되고 아니라면 아닌 것도 되는 건데, 설치는 그냥 이렇게 펴서 딱 놓으시면 돼요. 그냥 뭐 집에서 쓰실 거면 베란다에 놔두시는 용이고요. 캠핑장 가시면 보조 테이블, 뭐 사이드 테이블로 쓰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컵 홀더가 들어있고 이게 원단이 아니에요. 이게 약간 뭐라 그럴까, 우레탄 같기도 하고 PVC 같기도 하고 이런 재질이거든요. 마치 뭐 아무튼 이거 뭐 미니 방방이 같아요. 이렇게 <laughs> 굉장히 튼튼하고요. 이 제품이 온라인 가격 3만원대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굉장히 많은 수량을 한 번에 구매해서 현재 매장에서 특가 행사하고 있습니다. 무려 판매가 10,000원대, 그것도 10,000원 초반대. 이거 그냥 보기만 해도 쓰임새 많겠죠? 무겁지도 않아요. 자, 이거 베스트 댓글상으로 드리고요. 지금 저희 행사하고 있는데 고릴라캠핑 파워 아시죠? 아무리 수량이 많아도 오래 못 버팁니다. 먼저 집어가시는 분이 임자예요. 이래저래 쓸모 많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또 매장 가서 보시고요.
역시 베스트 댓글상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베스트 댓글상 하니까 댓글 좀 재밌어지긴 했는데 삼행시, 오행시 이런 거 굉장히 식상해요. 그냥 댓글 쭉 읽을 때 지루하지만 않게 해주세요. 제가 댓글 몇천 개여도 거의 다 읽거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